자립준비청년 금융교육.
열여덟 홀로서기 시즌 이 삼 편.
네, 안녕하세요. 자립준비청년협회 대표 주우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정현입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이라면 누구나 고민하는 뻔한 고민이지만 정말 필요한 고민이 바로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모을 수 있나 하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의 돈 모으기 체크포인트. 첫 번째, 저축이자 알아보기. 정현씨, 이자가 뭔지 아세요?
돈을 저축했을 때 받는 게 이자 아닌가요?
정확하게는 저축을 통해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만약 대출을 했다면 이자를 내야 하기도 하죠. 이자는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 단리와 복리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이자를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 단리와 복리로 구분되는데요. 단리는 저축한 돈, 즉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가 붙는 것이고, 복리는 원금과 이자를 더한 금액에 이자가 붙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자에 이자가 붙는 방식인 복리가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의 돈 모으기 체크포인트 두 번째, 정기예금 대 정기적금 차이 알아보기. 정현씨는 예금과 적금의 혹시 차이를 아세요?
어, 적금은 꾸준히 넣는 거고 예금은 원하는 만큼 처음에 넣어두고 기간 지나면 돌려받는 거 맞나요?
대충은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정기예금과 정기적금 모두 만기일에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는 저축 상품을 말합니다. 하지만 두 상품은 저축 방법과 목적에서 차이를 보이는데요. 정기예금은 한꺼번에 목돈을 은행에 맡겨 목돈 굴리기에 적합하고, 정기적금은 매월 일정한 금액을 정해진 날짜에 예금을 하기 때문에 목돈을 마련하는 데 좋습니다.
자립지원금 천이백만 원을 저축할 경우 정기예금과 정기적금의 이자율을 비교해봤습니다. 정기예금은 처음 천이백만 원을 저축하면 이 퍼센트의 연 이자율을 적용해 십이 개월 후 이십사만 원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정기적금은 천이백만 원을 십이 개월에 나누어 저축합니다. 첫 달은 백만 원의 삼 퍼센트의 이자인 삼만 원을, 두 번째 달은 십이분의 십일로 이만 칠천오백 원을 받아 총 이자 합계가 십구만 오천 원이 됩니다. 목돈을 저축할 때 예금보다 적금의 이자율이 높더라도 정기예금이 만기 시 돌려받는 이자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의 돈 모으기 체크포인트 세 번째, 올바른 저축 습관 갖기.
정현씨, 저축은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주택청약만 십만 원씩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등록금이나 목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한 달에 오십만 원은 정기적금을 들고 나머지는 공과금이랑 생활비로 쓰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선저축, 후소비도 좋고 목돈 마련을 위한 정기적금 계획도 아주 좋네요. 저축을 할 때는 매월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되게 좋은데요. 칠십 퍼센트가 조금 힘들다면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할 수 있도록 생활비를 줄여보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축을 한 개의 통장으로만 하기보다는 목적과 기간을 정해서 여러 개의 통장의 금액을 나누어 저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소득이 일정치 않아 정기적금이 어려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월 일정한 금액을 정해진 날짜에 저축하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저축 금액과 날짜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 자유적금을 추천합니다. 단, 꾸준히 저축하는 노력은 필수라는 사실 기억하세요. 자립준비 청년의 돈 모으기 체크포인트 네 번째, 정부 지원제도 및 금융상품 활용하기. 먼저 청년희망적금을 알아보겠습니다. 청년희망적금은 청년들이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자산관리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로 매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하고 만기 이 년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은행 이자에 더해 일 년차 납입액에 대해서는 이 퍼센트, 이 년차 납입액에 대해서는 사 퍼센트 저축 장려금을 추가로 지원해주기도 하며 비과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정부 지원 제도는 저소득층 계층 청년이 사회에 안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청년 내일 저축 계좌입니다. 매월 십만 원을 납입해야 하며 만기 삼 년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본인이 매월 십만 원씩 삼 년간 꾸준히 저축하면 정부가 추가로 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줘서 삼 년 만기 시 총 삼백육십만 원에서 천팔십만 원까지 정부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매월 십만 원이면 저축을 처음 시작하는 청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청년들을 위한 정부 지원 제도 및 금융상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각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청년 지원 통장과 근로장려 적금 등이 있는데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청년 지원 제도 중에는 중복 지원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지원 제도를 선택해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현 씨, 오늘 시간 어땠어요?
음, 역시 오늘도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이제는 저 스스로 돈 모으기 계획을 잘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성장하는 정현 씨의 모습을 보니 선배로서 정말 뿌듯합니다. 앞으로 더 발전할 정현 씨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생기면 주변에 물어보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절대 망설이지 말기!
말기, 참지, 말기.
말기! 안녕!
안녕.